간단하게 이제 팬분들께 추석 인사 제가 그냥 추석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하면은 그냥 해주시면 돼요.
그냥 뭐 추석 잘 보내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?
뭐 추석 잘 보내세요. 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뭐 그런 거. 네, 저희가요, 이 독수공방에서 추석을 맞이해서 백일장을 준비했습니다. 저희가 추석에 관련된 이제 하실 거예요, 직접.
씨, 속았다. 아, 머릿속이 하얘진다.
저희가 어떻게 뭐 생각할 시간을 좀 드릴까요? 좀 하지 마시고요. 못 쓰고 보내시는 거 아니죠?
아니요, 뭐 원래 원래 더 긴 시간 필요하나요?
보,
보고 싶은 팬 여러분, 명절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?
름,
음식 든든히 드시고 밤새도록 즐겁게
달,
달려보세요. <laughs>
한,
한화 이글스
가,
가족 여러분,
위,
아더원.
추,
추석 경기 날에
석.
석점 차로 이기겠습니다.
오! 어, 굉장히 사실 석이 어려운 단어인데 너무 센스 있게 <laughs> 잘 해주셨어요.
네.
어, 본인도 뿌듯한 미소를 지금 짓고 계신데.
네.
I love you so, that's what you'll say. You'll tell me, baby, baby, please don't go away. But when I play, I never stay.